이공이팔 학년도 대학 수능 능력시험 통합과학 예시문항 풀이입니다. 현 고일 학생이 해당하는 거죠. 이공이오 기준 했을 때. 됐죠? 어, 고삼 됐을 때 이제 수능이 어떻게 나왔을까 많이 이제 궁금한 친구들이 많았을 텐데, 음, 설명 촬영하는 날은 이제 사월 십육일이고요. 어제 이제 사월 십오일 날 발표가 됐죠. 어, 평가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됐죠? 그래서 한 문제씩 한 문제씩 차근차근, 어, 풀어드릴 거예요. 유튜브에 올리는 거니까, 어, 한번 보시고, 또 막상 이제 현 고일 아이들은, 우리 고일 친구들은, 음, 중간고사가 지금 코앞이기 때문에, 어, 중간고사에 활용될 수도 있어요. 어, 그러니까 그런 것도, 어, 한번 잘 좀 확인을 합시다. 됐죠? 괜찮겠죠? 바로 갑니다. 자, 일 번. 표는 생태계 평형에 영향을 미치는 환경변화의 예를 나타낸 것이다. 자, 생태계 평형 문제입니다. 됐죠? 가와나는 외래 생물 유입과 환경오염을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다. 자, 순서 없이니까 순서를 잡아야겠네요. 그죠? 갑시다. 가번에 폐그물, 폐플라스틱, 해양 쓰레기, 뭐 쭉 읽으면 되겠네요. 그죠? 요거는 환경오염이죠. 어, 환경오염입니다. 되겠죠? 자, 나는요, 해외로부터 유입된 뉴트리아. 자, 많이 들어봤죠? 생태계 교란종이죠. 어, 외래생물이죠. 됐죠? 쭉 읽으시면 되고, 세 번째 게 이제 지구온난화네요. 그죠? 어, 기억은 어떤 게 있나 한번 찾아봅시다. 자, 바로 갑시다. 자, 기억번에 가는 환경오염이다. 그렇죠. 환경오염. 맞네요. 이 번에 A를 해결하는 방법. 자, 외래 생물의 유입을 해결하는 방법. 천연기념물로, 어, 이러면 안 되죠. 이건 보호의 목적이죠. 이거 아닙니다. 그죠? 어, 다 잡아드려야죠. 그죠? 됐죠? 어, 틀렸고요. 뒷번에 영구 동토층. 어, 늘 얼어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어, 엄청 추운 극지방 근처에, 어, 그런 땅. 됐죠? 그런데 이끼가 사는데, 고기, 그죠? 기온 올라가면, 어, 잘 못 살겠죠. 어, 서있지 않겠죠. 그죠? 뭐 때문에? 지구온난화 때문에. 그죠? 기억 맞네요. 그죠? 답은 기억 디귿. 될까요? 되겠죠? 이공이팔 학년도 수능 통합과학 예시문항 일 번 문제 풀이었고요. 정답은 기역 디귿이 정답입니다.